안녕하세요. 유방외과 신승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방외과 김면대 원장입니다.
혈관을 막거나 제거하면 대신 다른 혈관에 물이 가지 않을까요? 양동이에 물을 붓게 되면 물이 채워지잖아요. 구멍이 뚫려 있으면 아무리 물을 많이 부어도 물이 채워지지 않고 새는 것처럼 밸브가 망가진 정맥, 전혀 쓸모없는 정맥이에요. 그래서 이걸 없앤다고 물이 가는 게 아니라 혈액순환을 훨씬 좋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하지정맥류 증상, 다리 마사지 하면 좋아지나요? 일단 튀어나온 거를 마사지 한다고 없앨 수는 없는 건데, 무겁고 피곤하고 붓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의 마사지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맥류가 심한 사람한테 막 강하게 마사지를 하다 보면은 튀어나온 혈관, 말랑말랑한 혈관을 자꾸 자극을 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거기서 혈관이 터진다든지 이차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심한 정맥류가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막 발을 강하게 마사지하거나 그런 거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고, 적당한 마사지는 도움이 될 수 있다.